글라스 밀폐 용기의 number one. 글라스락이 선보이는 최신 디자인. 글라스락 스마트. 작은 변화가 큰 혁신을 시작합니다. 유럽 스타일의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 라운드 타입의 bodyline으로 완성도 높은 tableware. 가족의 건강을 생각합니다. 자연에서 얻은 친환경적인 유리 소재를 사용. 환경 유해 물질, 납, 비소, 중금속 걱정은 NO. 냄새 배임, 색 배임 없이 늘 위생적인 사용. 주부가 편안해집니다. 강화 유리로 제작되어 냉장, 냉동 보관해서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해도 깨질 염려 NO. 새로운 디자인으로 테이블까지 원스톱 서빙. 신선하게 보관합니다. 사면 결착 밀폐 방식과 실리콘 패킹으로 공기를 차단. 오래오래 신선한 보관. 모듈 방식으로 좁은 냉장고도 넓게 만드는 마법 같은 변화. 글라스락의 프리미엄 최신 디자인. 글라스락 스마트.